자, 오늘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벌칙부터 돌려보자. 몬볼 사용 가능, 트레이너 회피 금지, 트집 오 턴. 아으 씨. 아으. 그지 같은 거만 다 껴있네, 씨. 진짜 만년 대리니까 화나게 하지 마라, 태연아. 뒤진다. 실제 만년 대리니까 닥치고 있어. 저게 진짜 나 맥이나.
매고밍님 후원 삼천 원 감사합니다.
어, 메고밍님 삼천 원 도네이션 감사해요.
형 꿈은 내가 한다. 스택 더블에 폭탄 나와라.
아이고, 삼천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앵콜 조심. 아, 오케이. 확인 확인. 고마워요. 가자. 오케이. 풀죽음 개꿀. 으때 만족. 시청자들 만족. 만족이야. 좋았어. 정말 쉽죠? 좋았어. 안농이 한 번 더 나온다고. 그렇다면 이 친구는 어떨까? 담당 일진 으때. 으때.
바다님 투구 끼고 변화기야.
에이스 대신에 갸라도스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지. 개꿀. 안농 다음에 또 안농이야. 오케이. 안농이 어서와라. 그리고 뒤져라. 이런 미친. 잠물 같은데? 음. 아니야, 아니야. 잠물 같아. 잠땅이면 이 정도 데미지가 달 리가 없어. 지금 비, 비 날씨까지 해가지고.
에카르셰님 후원 삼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에카르셰님 감사합니다.
장미꽃에 폭발해라 바다.
Thank you. 자전거 금지, 트집 포획 금지. 오케이. 좋았어. 가자. 가자. 다 부셔버리겠어. 간다, 디오. 아이고야. 볼비트? 어, 기띠라고? 이런 젠장. 볼비트 딱 들어가대. 그렇지. 정말 좋아요. 뭐? 앵콜 조심? 유튜브. 야, 기다려봐. 내가 무슨 채팅 봤지? 박준우야, 너는 오늘, 넌 오늘 조심해라. 실제 찾아갈 수 있으니까. 알아들어?
자, 이제부터 세 턴이죠. 자, 바다야, 다음 턴은 트집하면 안 된다. 자, 다음 턴은 트집하면 안 된다. 열풍으로 가! 의대! 그렇지. 아이, 뭔 소리야. 첫 번째 일 눌러서 두 번째 일 누르면 안 되는데 일을 눌렀잖아. 그러니까 벌칙 스택 올라고. 그 다음 턴에 일, 일 해도 되잖아. 인정? 아, 조랄하지 마세요. 진짜. 자, 사람 정색하는 게 뭔지 보여드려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 알테라야? 개소리라는 거다. 치루치루. 야꿀? 좋았어. 개소리니까 일 스택 올리라고? 안 통하네? 안 통하네? 오케이. 오케이. 계획 실패. 이상하다. 탈모 점프에선 계획대로 되던데. 가자. 이쪽으로 가자. 으떼. 시청자들 으떼. 아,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아! 아! 아이, 들어가고 나서 으, 아차 싶었네. 아유, 씨. 딱 들어가네. 아이, 뭐야, 너네야? 아유, 쉽다, 쉬워. 쉬운 애들 나왔네. 자, 바로 한 놈부터 두들겨 패주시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앵콜 조심 그만해라. 이제 안 통하니까. 아유. 어? 뭐지? 까라치! 한 놈 보내주시고요. 뭐 괜찮습니다. 좋아요. 덴류. 전룡이라. 자, 바다야 트집 조심해라. 트집. 바다야 트집 조심해라. 바다야 제발 부탁이다. 트집 조심해. 트집. 오케이. 상대는 바보야. 얄뽕? 자기장 조작? 이런 미친. <laughs> 쌍랭업기를 쓴다고? 어...
어... 자기장 조작은 전기 타입 기술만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뭐 그것까진 모르겠고 저도 처음 봐요. 방특방 일 랭크씩 올렸네요. 이런 미친 상황이 조금 묘하다잉. 잠깐만, 이거 이거 전룡 빨리 죽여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 자기장 조작 근데 전기 타입 그 전용 아닐까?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예를 들어서 트집인데 첫 턴에 플레어 드라이브 써. 근데 두 번째 턴에 제트파워 풀드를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건 트집 피한 건가? 그건 가능이라고? 그런가? 이런 미친. 오케이, 딱 버텼네. 개꿀. 어, 딱 버텼고요.
특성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쿡방 물방 모른다. 그리고 제트 기술은 다른 기술임.
다른 기술 취급이래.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 인정하신 겁니다. 야, 데미지 씨. 데미지 보소? 스택 올려야 된다고? 어, 상관없어. 어차피 전턴에 어차피 전턴에 내가 쓴 기술은 디디 레리어트였으니까. 응, 개꿀. 그냥 시청자들 인성 한번 테스트했는데, 예, 역시나 인성 테스트 불합격입니다. 오니? 잠깐만. 어이구, 오토기님 팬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야, 딱 버틴 거 실화냐? 진짜 진짜 살맛 안 난다 씨. 아, 저 자기장 저거 진짜 그만 좀 해, 씨. 아이, 개성질나게 하네. 지금, 야, 지금 다섯 턴 지났냐? 첫 턴 디디, 그 다음 니트로, 그 다음 디디, 그 다음 풀드, 그 다음 디디. 아, 다섯 턴 지났네. 이걸로 가자. 챙업이 뭐야? 아유, 씨. 딱 죽었네. 아, 또. <laughs> 설마? 아이, 설마. 설마 이걸, 이걸 진다고? 아이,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정광석화 딱 들어갔으니까. 딱 들어가네! 너 정말 쉽구나. 와, 근데 미쳤다.
지금 랭업 몇이야? 세상에. 방특방 오 랭크 올라갔어. 걔 미쳤어. 이런 밑딘 놈을 봤나. 와, 어시스트 기어 미쳤다. <laughs> 와, 이야, 기어 체인지를 안 채용하고 어시스트 기어? 어허. 야, 이거는 그러니까 자기장 조작이랑 공격, 공격 형태네. 어. 풀마, 풀마 특성 기술이구나. 아, 데미지 진짜 더럽게 안 들어가네. 대댄네 기아왕. 대댄네 기아왕. 대댄네 넌 뒤졌다. 우와, 지네 편을 지가 죽였어. 저런 악마 같은 녀석. 대단한 녀석인데? 미쳤다리 미쳤다. 됐어. 이 전쟁을 끝내러 왔소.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갔지. 양? 응, 버텨? 해롱해롱바디 개꿀? 어? 슈케 열매라고? 깨비. 님피아도 보낼라 그랬는데. 보내버릴라 그랬는데. 깨비. 와, 베테랑판이 진짜 왜 이렇게 까다롭냐. 자, 체력이 떨어졌다고? 어, 상관없어. 에이요. 좋았어. 바로 십 원 내줍니다. 경험치 독식 실패. 회복약. 아유 씨, 여기 문 자, 다 잠겨있어? 개 같은 거. 뚜뚜루뚜 뚜. 아이고, 이걸 걸려? 차 위에 올라가 있어 왜? 나는 나는 순간 이거 배틀 걸려가지고 차문 열고서 나오는 줄 알았어. 야, 또 고약한 포켓몬 나왔다. 데스니칸. 내가 정말 싫어하는 포켓몬 나왔다. 자, 이런 포켓몬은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자, 이런 포켓몬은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에어 슬래시 풀죽음으로 죽이면 돼요.
아, 조이야, 너 때문에 속았잖아 또. 너 왜 자꾸 앵콜 앵콜 거리는 거야. 아, 나 씨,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걸 이걸 속네. 아유 씨. 이걸 속아 바다야? 자, 딱 들어갔네 하시는 분들 강퇴할게요. 님들 강퇴도 딱 들어갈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개빡치게 하지 마세요. 사 턴째 오케이. 자, 딱 들어갔네이도 안됩니다. 그것도 강퇴할게요. 그냥 입을 탁.
그럼 쏙 그갔네. 딱 그갔네.
바인맨 넌 뒤졌다. 아, 도네이션 딱 들어갔네. 삼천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Oh my god. 관동지망 포켓몬 금지, 변화기 사용 금지, 포획 금지. 오케이, 개꿀. 에카르셰님 도네이션 개꿀. 그렇지. 개꿀. 아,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이거 금방 갔다 올게요. 쏘리, 금방 갔다 올게요. 아, 외채시요? 뭐, 뭡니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요거 좀 이따가 한번 읽어볼게요. 방송 끝날 때쯤에. 자, 갑시다. 포금이라는 애들은 진짜 진짜 혼날래? 뭘 슬슬이야, 이미 끝났는데. 자, 이런 거는 어떻게 하시느냐? 바로 기덩 개꿀.
피노크로에님 후원 삼천 원 감사합니다.
독지르기.
슬슬 포생 가는 거 지겹다. 포생금지 나와라.
아, 제발. 그렇지! 개꿀! 좋았어요. 정말 좋군요. 시청자분들 감사해요.
지금이야? 음... 여기서 오물폭탄 얻었었던가? 오포 개꿀! 근데 배울 수 있는 애가 없는데? 근데 배울 수 있는 애가 없는데? No! 냄새가 나면 옷을 빨아!
히로에님 후원 삼천 원 감사합니다. 이 회차 가자 기억이요.
안 돼! 아, 키모티. 하하하. 아, 벌칙폭탄. 개 같은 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칙폭탄이 올라가. 이건, 이건 불공정한 거 아닙니까? 이거 삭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개 같은 거. 앵콜, 금, 앵콜, 앵콜, 앵콜 거리지 마. 아닌 거 아니까. 개 같은 거. 루낙톤, 지대로 들어가네. 자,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그렇지.
바다님 실드랑 폭탄 사이좋게 뺄래?
정말 좋죠? 자, 물타기는 바로 쓰리아웃이다. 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교체해가지고 이제 한 번 썼는데 무슨. 아, 방금 포켓몬 뭔지 몰랐잖아. 아이씨. 여러분 방금 뭐 나온대요? 방금 보신 분. 방금 보신 분. 포켓몬 뭐래요? 잉어킹 나온대? 오케이, 알았어. 그렇다면 우리 신멤버가 나올 때가 됐군. 아유, 씨, 드래피온이잖아. 자, 괜찮습니다. 바로 용춤 쳐버릴게요. 용춤 개꿀. 오니? 경혈 찌르기? 명중률 이 랭크업? 하나도 안 무섭잖아. 이용춤 같다. 아트지! <laughs> 바다야, 진정해. 오늘 너 왜 그래? 바다야, 진정해. 바다야, 정신 차려. 집중해. 방송이, 방송이 장난이야? 바다야, 방송이 장난이야?
위협 개같은. 상관없습니다. 얼음으로 부셔버리겠습니다. 예라 이 하품 개같은 거. 아쿠아테일 의대. 좋았어. 정말 좋군. 좋았어. 정말 좋군. 바로 배틀이라고? 이런 개그튼. 다시 간다. 널 부셔버리겠어. 아, 불제트. 니차 한번 할걸. 생각을 잘못했어. 아, 좋았어. 트집 조심. 오케이. 트집 조심. 넌 뒤졌다. 솔로, 넌 뒤졌다. 아, 내가 뒤졌네. 한 기모디. 좋았어. 바로 용춤 갈겨버려.
실사 판잔 만보님 오 개월 연속.
아이고, 죽을 뻔했잖아. 실사판 자만보, 자만보가 오 개월 연속 구독. Thank you. 한방 딱 들어가네. 자, 질벅이도 나오시고요. 다섯 턴 지났죠? 다섯 턴 지났습니다. 이제 다섯 턴째라고? 첫 턴, 둘째 턴, 셋째 턴, 넷째 턴. 지났는데? 이거 여섯째, 이거 여섯 번째잖아. 육 턴째잖아. 뭐야, 이씨. 아유, 씨. 안 돼! 녹기 안 돼! 아. 그렇지! 아니, 왜 이렇게 힘드냐? 왜 이렇게 힘들어? 벌칙을 알려줘라. 아니야? 이런 젠장. 벌칙을 알려주는 애가 있을 텐데.
왠지 얘랑 배틀을 해야 될 것 같아. 얘라이 덤벼. 야이 쓰레기야. 야 쓰레기. 가자. 앵콜 조심하라고 트집 조심하라는 걸로 알게. 아, 고마워요. 같이!
바다님 보고 있었는데 못 보지 맞습니다.
죽어! 설마 또 기띠는 아니겠지? 오케이. 좋았어. 아이씨! 트집이라 가지고 지진을 못 쓰네. 스톤 샤워.
불듯 듣고 용춤 아쿠아테일 그리고 방금 아쿠아테일 썼으니 올리자.
괜찮아. 로톰으로 잡으면 되지. 오소이! 오소이! 여기서 솔로빔을 쓴다고? 아니, 솔로빔 한 턴 만에 쓴다고? 뭐야? 미띵 바로 잡아줍니다. 미친 파워풀 허브. 좋았어. 사포닌 개꿀. 달코마. 독지르기 달코마.